2022년 3월 16일 오전 4시 32분. 이거는 3월 15일 일기 영상이다. 자다가 일어나서 일기 영상을 안 남겼다는 걸 깨닫고 지금 일기 영상 남긴다. <coughs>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침이 계속 됐고 두통에 몸이 좀 그렇다. 그래서 막 어제 새벽에는 오늘 말고 어제 새벽에는 잠을 못 잘 정도로 막 기침도 나고 막 식은땀도 나고 이랬었다. 그렇게 막 해가 거의 다 뜰 때쯤에 눈을 붙여가지고 눈을 뜨니 이제 뭐 12시 막 이랬 됐었지. 꾸역꾸역 일어나서 밥을 간신히 챙겨 먹고, 식욕도 없다. 식욕도 챙겨 먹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수업이 없었지만 캡스톤이라는 이제 수업을 내가 이제 담당을 하게 돼서 이제 몇 가지 준비를 해야 됐었다. 그래서 뭐 이제 알려줄 것들 정리하고 뭐 이렇게 시간을 보냈고, 이제 6시, 오후 6시에 이제 맞춰가지고 나갈 수가 없으니 내가 어쩔 수 없이 처음으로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화면 키지 않고 내가 이제 육성으로만 이제 설명을 이제 쭉 해줬다. 오늘은 내가 오늘은 내가 오리엔테이션 개념으로 설명을 해준 거기 때문에 간신히 진행을 할 수 있었지만 이후에 뭐 이번 주만 이런 거니까 그래서 이번 주만 좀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보낼 것 같다. 그럴 것 같다. 그러고는 이제 설명 끝내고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또 약 먹고 진짜 약을 얼마나 먹는지를 모르겠네. 약 먹고 누웠지. 또 들어 누웠지. 좀 쉬다가 한 10시 정도, 9시 반 정도에 안 되겠다 이러면서 누워가지고 자다가 아 맞다 싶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일어나서 지금 영어 이걸 하고 있다. 오후에는 영어 말하기 연습도 했었다. 주제는 뭐 나도 러시아에 친구가 있긴 하지만 지금 러시아의 뭐 페이스북 또 뭐 다른 플랫폼들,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차단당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러시아 사람들은 그것들을 차단하고 있는 러시아 당국의 그것들을 피해서 지금 인터넷을 최대한 이용하려고 하고 있고, 메신저 어플리케이션은 어떤 것들을 이용하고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영어 말하기 연습을 했었다. 내일도 이제 저녁 6시에 그 캡스톤이라는 수업을 아마 어쩔 수 없이 줌으로 하게 될 것 같고, 오늘은 좀 1시간 한 40분 정도 있었는데 내일은 좀 더 간단하게 좀 더 짧은 시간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슬슬 나도 22일 날 발표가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내용 좀 정리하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다. 내일은 그렇게 해보도록 합시다. 아, 목 아파. 아, 여기도 아프네, 여기도. 오늘 여기서 끝. 아, 자가격리 며칠이냐? 4일인가? 저 오늘 <coughs> 여기서 끝. 2022년 3월 16일 오전 4시 36분. 오늘 여기서 끝.